어떤 거냐면 이게 이거든. 중학교 3학년 2학기 중에 우리가 원과 비례라는 파트가 있어요. 그 부분이 되게 중요도가 떨어졌는데 실제로는 문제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만 정리를 하고 오늘 다음 시간에 이제 삼각비는 삼각법칙 이제 여러분들이 그 코사인 법칙과 사인 법칙 이용해서 문제를 좀 풀어오고 그리고 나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얘기냐면 요거예요. 원이 이렇게 있어요. 한 원 위에 네 개의 점이 있습니다. 네 개의 점이 있는데 이 네 개의 점이 일직선이 이렇게 만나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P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예요. 여기가 C고 얘가 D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나오는 첫 번째 공식이 뭐냐면 PA 곱하기 PB와 PC 곱하기 PD는 같다가 첫 번째 공식입니다. 그러니까 못 찾는 거예요. 무슨 얘기야? 이렇게 길이도 주면서 문제를 풀라 그러면 실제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못 풀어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A하고 D를 잡아요. C하고 B를 잡아. 그러면 이 네 점이 한 원 위에 존재하기 때문에 이 호 AC에 대한 원주각 얘와 얘는 서로 같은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P를 공통각으로 두는 두 개의 삼각형 PCB와 삼각형 PAD는 서로 닮음이 돼요. PCB라는 애 요각과 요각, PAD라는 애 요각과 요각. 그래서 AA 닮음이 되겠지. 그럼 당연히 뭐예요? 닮음비가 성립해야 돼. 어떻게? PCB에 PCB에 PC 대 얘랑 PAB의 PA랑 대응변이고요. 그리고 PCB의 PB랑 여기에 PD랑 대응변입니다. 그럼 당연히 이건 내항과 외항의 곱은 같으니까 뭐가 나와야 됩니까? PA 곱하기 PB는 PC 곱하기 PD와 같다라는 공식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나오면 반드시 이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야. 근데 이 공식을 모르기 때문에 이 문제 거의 다 못 풀어. 왜? 닮음이 될 거라는 생각조차 못한다. 그러니까 서현이가 그걸 이해하셔야 되고 주현이하고 서현이는 이걸 이해하셔야 되고, 자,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이렇게 엇갈려 있어요. 역시 A, 여기가 P고요. 여기가 B, C, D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공식이 뭐가 나오냐면 PA 곱하기 PC는 PD 곱하기 PB와 같다. 얘 곱하기 얘랑 얘 곱하기 얘는 외우기 쉽죠? 이건 왜 그러냐면 얘도 마찬가지야. 요렇게 연장하고 요렇게 연장해서 연장이 돼. 이렇게 붙여서 삼각형 두 개를 만들어요. 그러면 삼각형 PDA의 호 AB의 요 원주각과 역시 PCB의 원주각 같아요. 그리고 얘하고 얘는 공통각으로 같죠. 반대쪽에서 이 각과 이 각의 원주각이 같다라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따라서 삼각형 두 개가 PDA랑 그리고 삼각형 PCB랑 닮음이 돼요. 그럼 역시 닮음비가 형성이 되면서 PD 대 얘랑 대응변 PC, PA 대 PB. 그럼 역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겠죠. PA 곱하기 PC랑 PD 곱하기 PB는 같다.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오게 돼요. 일단 요 두 개는 뭐야? 아무리 고등학교 거 열심히 해봤자 없기 때문에 요거 두 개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하나. 이렇게 접선이 있어요. 요게 T고요. 요 점이 P예요. 그리고 활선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이어요. 그래서 요 점이 A고 요 점이 B라고 하면 우리는 요 접점이 존재하고요. 이때 뭐가 성립하냐면 PT의 제곱은 PA 곱하기 PB라는 공식이 있는 거죠. 마지막에 나오는 공식이고 실제로 고등학교 1학년 수학상에서도 등장을 합니다. 원방에서. 우리가 왜 그러냐면 요거는 우리 선생님이 사인 법칙에서 접현각 얘기를 등장시킵니다. 그거 꼭 봐야 돼. 그래야지 이해가 된다. 여기서 A하고 T를 선을 이으면 얘가 접선이고요. 이게 현이에요. 그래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라고 해서 이 각을 우리가 접현각이라고 불러요. 이 접현각이랑 누구랑 똑같냐면 요 각 B, 호 AT에 대한 원주각이 요 각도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요 각 P를 공통으로 두고 이 접현각과 각 B가 같기 때문에 삼각형 역시 두 개가 닮음이에요. PTA랑 삼각형 PBT랑 얘가 닮음인 거죠. 그럼 닮은 비가 어떻게 되냐면 PT 대 PB는 PA 대 PT가 되고요. 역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라고 하시면 결국 위에 있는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원과 비례의 판단이 여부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요 얘기가 굉장히 중학교 3학년 때 좀 많이 다루지 않습니다. 특히 여러분들까지는 많이 안 다뤄요. 왜냐하면 이게 시험에 안 들어가거든. 3학년 2학기 기말고사가 안 들어가. 근데 이제 언제냐면 그 너희들 뒤부터는 아예 애들이 모르고 넘어갈 가능성이 커. 왜냐하면 니네 때는 2학년부터 시험을 봤잖아요. 근데 너희 밑에 있는 친구들부터는 이제 그 1학년 아이들부터는 그 1학년 2학기부터 시험을 봐서 3학년 1학기 때 시험을 끝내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3학년 2학기 때 아예 시험을 안 봐. 근데 여기에 우리 중요한 게 있잖아요. 삼각비, 원주각, 통계. 특히 통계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 산포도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거든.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 통계 부분에서 좀 알고 있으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 그거 빼고도 이 두 가지는 고등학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도형의 원리죠. 이게 이제 테스트 안 본다는 건 아예 아이들이 이제 안 할 가능성이 크니까 원래 잘하는 친구들이야 뭐 상관이 없긴 한데 수학에 관심이 없는 친구들은 테스트를 안 보면은 관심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잘 안 보게 되면 확실히 도형에 대한 난이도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 이런 문제들이 생기니까 너희들은 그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 비례 부분은 확실히 시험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좀 소홀히 할 수가 있다. 그런데 고등학교에서 확실히 이 문제 갖고 낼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반드시 기본 내용은 알고 계셔야 된다. 아시겠죠? 이것도 올려드릴 테니까 반드시.